오, 데미지 봐. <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오늘은 연금술사 가보죠. 연금술사가 이게 있네. 만렙을 시키니까 이제 주사위 병의 수가 증가하는 거와 동시에 스킬이 독저항이 있네요. 좋은데? 가보자. 당연히 이제 가샤폰 한번 해주고, 체력 6에 쉴드 6. 이거 괜찮다. 옵션이 괜찮은데? 자, 얼마나 좋을지 한번 가봅시다. 배드민턴 라켓 좋고, 일단 노멀 모드 먼저 가볼까? 일단 독저항이 있다는 것 자체가 스킬을 하나 아껴준다는 느낌? 죽어, 죽어, 죽어. 쉴드 6이니까 되게 안정적이야, 뭔가. 오, 6, 오, 병도 6개 던지고. 근데 데미지가 2밖에 안 달아가지고 노멀 모드에서 먹힐 수 있어도 하드 모드에서 좀 약간 어렵지 않을까. 데려와. 자, 스킬 먼저 날려주고. 좋아, 좋아. 안정적이야, 안정적. 스노폭스 괜찮고요. 자, 첫 번째 스킬은 지금 용병 있으니까 용병 가져가자. 자, 첫 번째 스킬 뭐 있지? 용병. 바본가 방금 먹어놓고. 일단 배드민턴 라켓가 너무 좋아. 주술사 좋고. 이것도 약간 쿨 타임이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니거든? 괜찮아요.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천상의 건 필요 없고.
자, 용병 많이 데려가면 데려갈수록 좋지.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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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좀 깜짝이야. 자, 필요 없고 저거. 이게 스킬이 보스전에서 얼마큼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역시 배드민턴 너무 좋죠? 자, 다음 맵으로 바로 가자. 그 다음은 불. 불면역, 화염면역. 이러면 이제 면역 끝났죠? 화염면역만 먹어도 되는구나. 이건 좋네. 좋아, 좋아. 다 죽여, 다 죽여. 그냥 원콤이야, 원콤. 아, 역시 노멀 모드는 너무 쉬워서. 아, 그래도 쉴드가 6이라는 게 진짜 안정감 있다. 아유, 아이고. 웬만하면 피 안 달겠는데? 좋아, 이렇게. 아주 쉽죠? 아, 배드민턴 라켓이 아주 그냥 열일하고 있어. 다음 맵으로. 상점도 굳이 갈 필요 없어요. 좋아, 좋아, 좋아. 야, 나 피 달았어. 자, 조심, 조심. 자, 바로 보스전. 눈에 유인한 왕. 아, 가보자. 아, 역시 너무 좋은 거, 너무 좋은 거. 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독댐이 좀 은근히 달긴 한다. 독댐이 은근히 달아요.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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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우. 제이드활. 배드민턴 라켓만으로 충분하겠는데? 자, 최대 체력 올리면 얼마큼 올라가는지 보자. 6에서 10으로. 보통 피가 4 정도 올라가네요. 아, 독점 좋은 거. 그냥 독은 계속 써줘야겠다, 독은. 자, 바로 다음 맵으로. 독이 쿨타임이 진짜 빠르네. 자, 달려가 봅시다. 요렇게. 바로 다음 맵으로. 빠른데? 처음에 이거 연금술사 살 때, 아, 진짜 별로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와, 쿨타임도 빠르고, 독도 많이 쏘고, 엄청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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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이씨! 이게 죽네. 아, 진짜. 이게 죽어버리네. 그 다음은, 총알 튕겨낼 수 있게. 배드민턴 라켓이랑 아주 궁합이 착착 맞지? 아, 조심, 조심, 조심. 뭐 다 죽어버렸잖아. 자, 바로 다음 맵으로 쭉쭉, 쭉쭉 달려가자. 독댐 4씩이나 나는데? 오, 야. 아, 이게 독 데미지가 중첩이 되네. 아, 독이 왜 좋은지 알겠다. 독이 중첩이 되네요. 이게 좋은 거였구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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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데미지 봐. 80 달아. 오. 얘도 가까이 가서 스킬 써주면은 움직이지 않으면, 오, 야, 데미지. 오, 데미지 봐. 가까이, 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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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는구나. 폭격기 좋지. 잠깐만, 이거 산탄수 증가하면은 독 던지는 것도 여러 발 던질까? 세 발. 이거는 똑같네. 배드민턴 라켓. 자, 너무 좋아. 근데 역시 폭격기다. 폭격기를 이길 수가 없어. 로켓 M1. 로켓 M1? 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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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야, 이러다 훅 가요. 아무리 쉴드가 6이라고 해도 약한 건 매한가지야. 몇 대 맞으면 죽어. 연타 맞으면 죽는다고. 마나 200. 마나 200도 꽤 적지 않죠? 지금까지 막 계속 마나 140 이런 것만 쓰다가 200 쓰니까 또 좋네. 뭔가 마음이 편안해졌어. 좋아, 좋아, 좋아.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다 부셔. 아, 근데 기승전 뭔가 폭격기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배드민턴에 대한 칭찬을 하고 싶었는데. 맞아. 다 죽여주고 다 녹여버려. 그냥 다 녹여버려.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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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역시 폭격기다. 나이트 조각상 하나 가져가지고. 돈도 많은데 노멀 모드 치고 돈 많죠? 폭격기 쓰다가 이제 마나 없으면은 배드민턴 라켓 쓰면 되겠다. 상적 체력 물약 좋고.
야, 조심, 조심. 야. 두 대 맞으면 쉴드가 풀려버려가지고 조심해야 돼. 자, 조심조심. 이렇게 폭격기로 다 죽여버리고요. 자, 다음 맵으로. 역시 갓 폭격기. 마나? 마나 물약. 마법팔이 있는데 마법팔도 필요가 없어. 마법팔 좀 오랫동안 못 먹었었죠? 하지만 괜찮다. 다 녹여버리고. 자, 다음 맵으로 가봅시다. 마나 물약! 아, 이럴 때, 이러다니까? 꼭 마나 부족하면 체력 물약 나오고, 체력 부족하면 마나 물약 나오고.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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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다 부셔. 야, 마나 없다, 마나 없다, 마나 없다. 야, 마나 없는데? 마나를 너무 빨리 써버린 게야, 이게. 에너지 물약 좋고. 체력 물약도 먹자, 저기 가서. 보스전 가기 전에는 무조건 체력 200은, 아, 마나 200은 딱 맞춰줘야 돼. 아, 조심, 조심. 조심. 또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좋아요. 마나 또 꽉 찼어. 야, 독 데미지가 아주 쏠쏠해요. 세 발 나가니까. 개찌렁이겠죠? 오케이. 야, 한 번에?
자, 이렇게 다 죽여, 다 죽여. 독 던져주고 이렇게 간단하게 깨주면 되죠. 너무 쉽다. 너무 쉬워버렸다. 자, 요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연금술사 처음에 되게 별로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괜찮다고 했거든요. 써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연금술사. 괜찮네. 자, 여기까지 하죠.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